아저씨, 담배 있어요?
이천십오 년 구월 십칠일 육 년의 기다림 끝에 개봉하게 된 영화가 있었습니다.
소리가 작을수록 더 집중할 수 있거든요.
당시 얼굴이 알려지지 않았던 배우 한제인이 주연으로 나온 덫 치명적인 유혹이었죠.
아저씨 몇 살이에요? 애인 있어요?
십 대 소녀 역할로 나왔지만 순수함과 섹시함을 오가며 팜므파탈 매력으로 남자를 유혹하는 유미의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했습니다. 묘한 눈빛으로 보는 남자들의 마음을 제대로 흔들었던 한제인.
섰죠. 만져볼래요? 줄 때 먹어요. 후회하지 말고. 다 컸다니까요.
육 년 만에 개봉하는 영화 시사회 현장에서는 눈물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. 이후 영화와 드라마에서 얼굴을 보여주긴 했지만 임팩트 있는 활동은 없었습니다.
난 몇 년을 좋아했는데 소녀를 갑자기 나타나서 남 사랑 뭐 이런 얘기만 하니까 솔직히 좀 짜증.
이름을 정민결로 바꿔 유튜브 활동을 보여주는 듯 했지만 지금은 이마저도 보기 힘들어졌습니다.
호랑이장만 먹고 자란 흑염소저지 그렇게 몸에 좋다는. 그건 그냥 저주예요. 제가 동근이 밀었니?
올해는 우수무당 가두심에 출연을 했다는 소식도 들을 수 있었죠.
싫다는 동근이 제가 억지로 민 게 뭐 원한이 있나 보지? 뭐 말도 안 되는 꼬투리 잡아서 괴롭힘 당하는 게 룰이야.
룰이야. 맞아, 이씨.
미워했을 거야.
매력이 많은 배우라는 걸 알기에 더 많은 활동을 해주길 바라는 마음에 안 본 남자는 있어도 한 번만 본 남자는 없다는 덫 치명적인 유혹 속 한제인의 영상 보시겠습니다.
내 이름이 뭐라고. 뜨거워지면 샤워하면 되잖아요. 난 이따가 그럴 건데. 주려고 할 때 먹었어야 했는데 후회가 되고 한 번 정도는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래서 다시 왔지? 왜? 부끄럽니? 그래서 지금이라도 갈래? 난 씻을 거야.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와. 소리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 이유미예요. 궁금해할까 봐.
네.
나랑 약속한 건 어쩌고? 왜? 또 꿈인지 궁금해서?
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어.
나 좋아한다면서! 그날만 말하고 다 거짓말이었어! 너는 네가 한 말도 기억 못해? 그럼 내가 너한테 해준 것도 기억 못하겠네. 눈 내리던 날 여기서도, 눈 오던 그날 밤도 꿈꾼 게 아니야. 넌 멀쩡해. 네가 보고 느낀 그대로야. 그런데 갑자기 떠나겠다고? 날 가지고 놀았어? 말하지 마. 들키면 우리 둘 다 죽어.
나도 보고 싶었어. 언제까지 자기랑 이러고 있고 싶어. 날 도와줄 수 있어? 장난치니? 죽여줘. 고통스럽게 죽도록 해달란 말이야. 정당하지 않다고? 그건 정당한 거니? 방금 날 강간했잖아. 그 사람 눈알이 뒤집어진 채 네 목을 잘라버릴 수도 있거든. 그 사람 지금 자고 있어! 당장 가서 이렇게 하란 말이야! 이렇게! 이렇게! 이렇게 하라고! 혼자 왔어요? 식사 포함해서 사만 원인 거 아시죠?